11월 6일 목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30절부터 23장 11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23장 11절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QT의 제목은 주께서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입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계속 우리가 나누는 것 같이 바울은요 3차 전도 여행 후 선교 보고를 하는데요. 예루살렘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모세의 율법을 버려야 한다라는 거짓된 소문 때문에 심상치 않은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율법을 잘 지킴을 보여주기 위해 정결 예식을 하려고 하지만 사람들은 오히려 바울을 붙잡아 때립니다. 로마 군사는요, 바울과 군중을 떼어놓고요. 그리고 바울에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했지만 바울은 그 기회를 오히려 살려서 어떻게 하느냐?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듣자 사람들은 더욱더 분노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로마 천부장은요, 로마 시민권자인 바울을 함부로 판결하지 못하고 제사장들과 사람들을 공회에 모이게 하고요. 군중들이 화난 이유, 곧 바울이 어떠한 잘못이 있는지 알기 위해서 재판하려는 상황이 바로 오늘 말씀의 배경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들과 세 가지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신앙인가 신념인가입니다. 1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아멘. 바울은 공의에 어찌 보면 자신의 삶을 결정지을 수 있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신앙 고백을 합니다. 어떤 신앙입니까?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사람과 분위기와 힘과 권력과 돈에 따라 나는 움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이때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무엇을 말하느냐? 저 사람의 입을 치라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바울이 입을 치라는 아나니아에게 무엇을 말하느냐? 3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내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 나는 정확하게 재판을 받지 않았고 재판의 선고도 없었는데 너는 너의 감정대로 나를 때리라고 명하는 것은 율법을 목숨처럼 여기는 것과 맞지 않다. 너는 율법을 어겼다라고 바울은 말하는 것이죠. 제사장 아나니아는 왜 바울을 치라라고 했을까요? 아마 아나니아는 자신이 믿고 있는 것에 반하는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아서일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과 신념은요, 의미가 비슷해 보여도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이냐? 신앙의 기준은 하나님이고요. 신념의 기준은 내가 믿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앙은 어떻습니까? 내가 이렇게 믿었어도, 내가 이렇게 배웠고, 내가 이렇게 생각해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며 하나님이 틀렸다고 혹은 하나님이 그 방향이 아니라고 하면 신앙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방향을 틀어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념은 어떻습니까? 내가 믿는 것, 이게 옳다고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내가 믿는 것이 하나님이 된다면 나의 신념이 신앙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믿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그저 내 경험, 내 생각 혹은 어떠한 사람, 어떠한 사상이 되면요, 그것은 신념이 되고 신념에 따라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과 대제사장의 모습을 보았으면 좋겠어요. 바울의 삶은 신앙의 삶입니까? 신념의 삶입니까? 과거 바울의 삶은요, 신념의 삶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이후 그의 삶은요, 신앙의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자신의 경험, 자신이 옳다라는 것들을 하나님 때문에 언제든지 버릴 수 있었고요. 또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왜? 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을 보십시오. 그의 행동 어떻습니까? 자신이 옳다라는 것에 매몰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고 그 율법을 지키고 그 율법대로 살아야 하는 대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옳다는 것 때문에 그 율법마저도 지키지 않는 모순에 빠져버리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전 여러분들이 신앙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들, 경험하며 옳다고 여기는 것들, 그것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하나님을 넘어서지 않기를 바라고요. 반대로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마음이라면 내가 굳건하게 믿었던 것들마저도 넘어서는 그러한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제가 1대1 제자양육을 하면서 초월의 삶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초월의 삶 무엇입니까? 인간이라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초능력의 삶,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그 삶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이라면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 거기에 매몰되어서 그것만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중요한 것이 있지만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초월의 삶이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돈, 물질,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의 물질을 나를 위해서, 나의 미래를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를 위해 사용한다면 그것 자체가 초월의 삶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것이 신앙의 삶입니다. 신념의 삶이 아니라 신앙의 삶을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세상은 원래 영원한 적도 없고 영원한 친구도 없다입니다. 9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아멘. 바울이 그곳에서 무엇을 이야기했느냐? 죽은 자의 소망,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이야기이지요. 그 핵심은 죽음을 이기신 만왕의 왕 예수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반응, 그 사람들의 반응이 참 흥미롭습니다. 그곳의 사람들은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고요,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부활을 이야기했더니, 그리고 부활 때문에 내가 신문을 받는다라고 했더니 듣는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사두개인들은 저 사람을 죽여야 된다고 난리쳤지만 반대로 부활을 믿는 바리새인들은요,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 9절처럼 말하는 것이죠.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들이 진짜 분노하고 이들이 진짜 화난 이유가 무엇일까? 정말 신앙 때문일까? 정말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 그 율법 때문일까? 아니면 어떻게 자신들의 편에서 주장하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한순간에 변할 수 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아, 세상은 원래 그렇구나. 나를 그렇게 미워하다가도 한순간에 그 사람이 필요한 뭔가를 가지고 있으면 친구처럼 손 내밀기도 하고요. 그렇게 친했지만 한순간에 내가 싫어하는 말 혹은 싫어하는 행동을 하면 그렇게 밉고 뒤에서 욕을 하는 관계가 되는구나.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다 그렇습니다. 어쩌면 정말로 영원한 친구도 영원한 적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 친구라 믿을 필요도 없고요. 혹은 적이라 적대적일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지혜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저 사람들을 위해서 죽으셨으니 우리는 믿는 자로서 저들을 그저 사랑하고 용서하고 기다려줘야겠구나. 모두가 욕을 하고 모두가 싫어해도 혹은 저 사람이 너무 좋고 너무 믿을만 해도 그저 사랑의 존재로 받아들이는 것이 믿는 자들의 지혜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동시에 여러분들은 다른 누군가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혹시 내가 원하는 것, 나의 이야기를 들어줄 때, 나의 필요한 것들을 줄 때는 한순간에 사랑의 태도를 보이고 반대일 때는 한순간에 적대적으로 나아가는 모습은 아닌가요? 우리 모두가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주께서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입니다. 본문 11절 말씀이죠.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난리가 난 상황이죠. 그날 밤 성경은 무엇이라 얘기하느냐? 주께서 바울 곁에 서 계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이야기해요? 담대하라. 전 여기서 담대하라는 말에 조금 집중해 보았습니다. 담대하라. 무슨 의미입니까? 걱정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 쓰인 담대하라라는 말은요, 헬라어로 타르세이라고 합니다. 타르세이는 언제 쓰이느냐? 단순히 용기 내라, 기운 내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굉장히 두렵고 절망과 공포에 빠진 사람에게 안심을 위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에서 이 단어가 언제 사용되어졌나 성경에 찾아보았는데요. 마가복음에서 폭풍우 속에 물속에 걸어오신 예수님을 볼 때 풍랑과 어둠과 귀신인 줄 알고 공포에 빠져 소리 지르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타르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중풍병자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중풍병자가 사람들의 손에 들려 예수님께 들려왔을 때 예수님이 그 중풍병자에게 타르세이라고 하셨습니다. 또 언제이냐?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을 때 병이 낫지 않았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라고 찾으실 때 자신의 한 일이 발각되어서 두렵고 떨릴 그 순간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해서 타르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십자가를 앞두고 두려워할 제자들에게 장차 다가올 세상의 핍박을 예고하시며 흩어질 제자들을 위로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타르세이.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말인즉 무엇입니까? 그날 밤 바울은요, 단순히 고민하거나 조금의 걱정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두려움과 절망에 빠진 것이죠. 내가 여기서 무죄가 나도, 그러니까 무죄가 나서 빠져나가도 이 사람들, 저 난리치는 사람들이 날 가만둘까? 아니면 형벌을 받을까? 내 사명은 여기서 끝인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최고이기에 내 생명도 아깝지 않다라고 했지만 또 맞는 것, 또 돌던짐을 받는 것, 채찍을 맞는 것, 아무도 내 옆에 없다라는 것, 이 두려움이 찾아올 때 얼마나 두렵고 절망에 빠졌을까요? 그 밤이 참 길고도 춥고도 외로웠을 것입니다. 그때 주님은 찾아오셔서 바울 곁에 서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타르세이, 바울아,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함께 하심을 바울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저는 정말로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제 모든 것을 걸고 확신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 손해보는 것 맞습니다. 때로는 공부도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그 사람들보다 시험도 떨어질 수 있고요. 1년, 2년, 3년 뒤처질 수도 있어요. 남들이 가는 유학도 못 갈 수도 있고요. 남들이 잘 가는 여행도 내가 믿음 때문에, 내 신앙 때문에 못 갈 수도 있습니다. 좋은 경험도 못 할 수도 있어요. 나를 위해 돈을 더 못 쓸 수도 있고요. 남들 위해 썼다가 내가 좀 더 손해보거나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확신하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 때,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중심이 될 때, 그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인생 가운데 인도하시고 늘 곁에 서 계셔서 나의 인생 두려울 때마다 타르세이, 담대하라, 이 말씀을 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반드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길 간절히 바라고요. 그 은혜를 실제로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바울처럼 살지도 않지만 그 작은 믿음 지키기 위해 두렵고 떨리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바울에게만 서 계시지 않으시고 지금도 우리와 곁에 서 계셔서 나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타르세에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이 말씀을 나의 말씀이라 붙잡고 믿음으로 일어서는 나아가는 뉴송와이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